이십육 문은 삼십칠 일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성경에서 그리고 신학적으로 창조는 성부 하나님께, 구속은 성자 하나님께, 거룩케 하는 성화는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것으로 표현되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으로서 일이 나뉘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한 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므로 삼위 하나님 모두의 일이지만 삼위 가운데 사역의 대표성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각각 돌려드리는 것일 뿐입니다. 창조 사역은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로 말미암아 성령 안에서 하신 일이며, 구속 사역은 성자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에 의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신 일이며, 성화 사역은 성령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에 의하여 성자 안에서 하신 일입니다. 예를 들어 디도서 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은 이러한 내용을 잘 드러내줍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 우리를 구속하시고 거룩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역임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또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에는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의 영을 가리키며 또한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이 말은 사실상 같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영으로서의 하나님은 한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서의 성부의 영은 곧 성자의 영이며 또한 성령의 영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서의 사역은 곧 성령의 사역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이해를 전제로 사도신경의 신앙 항목들 가운데 첫째 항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은 제일 먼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사오며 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그 의미가 매우 깊고 광대합니다. 이 고백이 담고 있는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후에 창조의 목적에 따라서 이 세상을 향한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 이 세상을 섭리로 보존하시고 다스리신다는 사실까지 포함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신앙 항목은 첫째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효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라는 이사야 사십 장 이십육 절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다고 고백합니다. 둘째로 이 신앙 항목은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와 통치를 고백합니다. 시편 백사 편 이 절에서 오 절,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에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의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라고 찬송합니다.
이 찬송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적에 따라서 그가 창조하신 세계를 통치하신다고 노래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는 것은 결국 바울 사도가 찬송한 대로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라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